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는 미니어쳐 수박 슬러시 만들어 볼 건데요. 네, 그거 한다고 얘기도 해드렸었고 또 신청도 들어와서 네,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. 준비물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조그만한 말 주제 경화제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섞을 판, 섞을 거, 그리고 이렇게 이쑤시개 같은 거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저는 얇은 이쑤시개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수박 토핑 한 개나 두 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 이거는 강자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컵도 준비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, 초록색 물감, 그리고 이렇게 안에 까만색이나 진한 보라색깔 점토, 그냥 남은 거 섞은 점토고요, 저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흰색 생모래나 저는 설탕 준비를 해줬습니다. 네, 먼저 이런 종이에다가 주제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짜줄게요. 이거는 너무 많이 안 짜주셔도 되고요. 밑에 초록 색깔을 일단 먼저 만들어줄게요. 소리가 너무... 네, 이 정도만 짜줄 거고요. 이것도 많을 것 같네요. 어쩌다 보니까 되게 많이 짜져가지고 얘를 좀 이렇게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옮긴 곳에 어, 빨간색이 아니라 초록 색깔 물감 섞어줄게요. 제가 착각을 해가지고 너무 진하게 섞지는 마시고요. 조금만 색이 대충 날 정도로만 섞어주시면 돼요. 이 정도 정도로 섞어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설탕을 준비를 해주셔서 살짝 이렇게 구부리고 이제 넣어줄 만큼만 이렇게 부어서 섞어주세요. 섞을 때 흘릴 수 있으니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이렇게 슬러시 질감이 나도록 섞어주시면 되고요. 저는 맨 처음에 이렇게 하면 설탕이 녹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안 녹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설탕으로 하고, 흰색 모래 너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얼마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컵을 준비해 주셔서 이 안에다가 조금씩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넣어서 밑에 좀만 깔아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깔고 나서 이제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얘를 눌러줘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컵을 준비해 주시고요. 제가 준비물 소개에서 좀 빠뜨린 게 있는데 이렇게 누를 만한 이런 동그란 도구도 준비를 해주시고요. 얘를 밑에 꾹꾹 눌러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전 조금 약간 많이 채워준 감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알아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빨간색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록색 묻은 거는 잘 닦아내 주시고요. 이게 레진 아까 짜놨던 거에 조금 더 추가해서 짜도록 할게요. 이렇게 주제, 그리고 경화제 이렇게 짜주시고 잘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물감 섞어 오겠습니다. 시간상 일시정지하고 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섞어줬고요. 이제 똑같이 또 여기다 설탕을 부어줍니다. 이렇게. 아, 그리고 제가 디아이와이를 하나 만들었어요. 근데 그거는 제가 또 아는 분한테 드릴 선물이고요. 네, 선물은 제가 선물이나 교환은 하기가 좀 곤란한 게 엄-, 부모님이 이거 유튜브 활동하시는 걸 몰라셔가지고 네, 그래서 못 받고 있어요. 그래서 네, 어쨌든 그건 그 선물은 만나, 직접 만나서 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, 좀 다르고요. 아는 지인분이 또 미니어처 하신다고 하셔서 디아이와이 좀 만들어 드리고 하시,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. 나중에 시간이 되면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이것도 역시 잘 담아주세요. 제가 너무 많이 한 것 같기도 하네요. 이렇게 중간에 어느 정도 담아주시고 나서는 이제 검정 색깔 점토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걸 조금씩 떼어서 그 수박씨 표현용 그 버, 버, 버블티? 그거를 만들어 볼, 아, 버블티래. 버블을 만들어 볼 건데요. 타피오카 펄이라고들 하죠. 이렇게 해서 살짝 조금씩 조그맣게 잘라주신 다음에 얘를 동그랗게 굴려주시면 됩니다. 이거 저는 몇 개 만들어주고 올게요. 네, 일단 네 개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를 이렇게 안에 넣고요.
이렇게 안 찝히지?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, 어머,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얘를 자리를 잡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안에 구멍을 넣, 파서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보이게 되죠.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 어, 네 개 다 넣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수박 버블을 몇 개 넣어줬어요. 그리고 이제, 어, 조금 더 이렇게 얘를 채워줬고요. 음, 빨대, 빨대용 점토를 이렇게 길게 밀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. 이제 이거를 꽂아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잘 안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들어갈 때까지만 얘를 하고 그 다음에 남은 부분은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가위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잘라줬고요. 이제 여기다가 뭐 이런 거 더 얹고 싶은 분들은 더 얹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조금씩 더 얹어서 봉긋하게 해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해주셨으면 네, 이제 이거 두 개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거는 확대 안 해서 보여드려도 될 것 같은데 네, 이렇게 해서 여기 빨대 앞에 두 개를 꽂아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. 빨대가 너무 잘 안 보인다. 그냥 하나만 꽂아줄게요, 저는. 여러분들은 크게 만드실 거면 좀 더 많이 꽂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, 않을 것 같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수박 토핑이 빠져가지고 다시 끼워줬고요. 네, 이제 이렇게 해서 네, 수박 버블티가 완성이 됐어요. 샤베트랑 비슷한 거겠죠? 그리고 이제 저번에 만들었던 된장찌개하고 김치. 김치는 아직 영상 안 올렸어요. 이렇게 뭐 찍어놓긴 했는데 나중에 시간 날 때 따로 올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초점이 안 맞는 것 같지? 네, 이런 식으로 김치랑 된장찌개 모두 잘 완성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부대찌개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거는 되게 어려울 줄 알고 영상을 일부러 안 찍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잘 나와가지고 나중에 정말 시간이 난다면 이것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만드는 과정이 되게 귀찮고 좀 토핑도 복잡하고 그래서 네, 나중에 만들어 드리도록 할 거고 이런 식으로 수박 버블티 완성이 되었습니다. 요렇게 해가지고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